안녕, 토이토신입니다. 오늘은 유나 언니가 경매로 구매해준 68,200원어치 구성소개 영상이고요. 제가 원래 경매는 영상을 안 올려드리는데 유나 언니가 꼭 부탁을 해가지고 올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유나 언니가 구매해준 수수 생일파티 랩핑지 이거 2,000원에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요거 뽁뽁이도 제가 두 장에 500원으로 정말 싸게 판매를 했거든요. 요것도 이렇게 넣어주고, 요것도 원래 원가 만원짜리를 제가 두 배 가격으로 해서 5,000원에 이렇게 50장도 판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세워줍시다. 뒤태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살짝 해주고, 우선은 뒤태가 정말 정말 많이 들어가는데 유나 언니가 일단은 따로 구매해준 뒤태 한 통, 요거 두 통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5만원 이상 구매 시 제가 드리는 요거 경매 때 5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뒤태를 한 통을 증정해드립니다. 앞으로 계속 계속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영양 뒤태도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언니가 또 구매해준 블로거 임스 정말 싸게 2,000원에 가져갔고, 그 다음 요거 다리님 출처 여런 보보보님 도안 떡메모지, 대떡메모지고요. 두 권 이렇게. 그 다음은 요거 샌드위치 떡메 도무송 세트식 물품, 그리고 요거 채채님 도안 도무송, 그리고 도무송을 대량 정도로 많이 해가지고 요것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핑카야님 출처 일단은 수수 미니 떡메모지, 요거 어썸언니 출처 요런 두부라벨지 제 출처들 대량 정도로 엄청 많이 받아갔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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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갖고, 그 다음은 도무송 한 세트씩 핑크하야님, 요거 비몽사몽님, 비몽사몽님 제 출처, 요거 율버언니, 요거 뭐지? 뭐지? <laughs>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누구셨지? <laughs> 카스 어떤 한 분이셨는데, 요거는 온뿌님? 그리고 요거는 레버님 출처예요. 이렇게 포션 뭐지? 요런 도무송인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떡메모지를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거 출처 모르는 거고요. 요거 슈기 언니, 그리고 본인 이거? 인가? 그런 것 같아요. 요거 세티 언니까지. 이렇게 떡메모지는 이 정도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OPP도 따로 구매해준 거 이렇게 두 개, 총 400장. 그리고 이렇게까지가 구매한 게 끝난 거고, 도장판 요거 한 개가 벌써 꽉 차서 다음 구매 시 똑 잘라주시면 랜봉을 증정해드립니다. 그 다음 요거 이렇게 네 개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뒤태 덤 이어서 또 다른 덤입니다. 일단은 제 신상 떡메모지 좀 써보라고 <laughs> 이렇게 신상 떡메모지를 3권에 넣어줬어요. 이렇게 7,500원어치. 도무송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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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세트 넣어줬고요. 그 다음 먹거리도 이렇게 2개를 챙겨줬습니다. 제가 아직까지 목이 너무 아파서 이렇게 넣어주고, 네, 이렇게까지 구성은 끝났습니다. 유나 언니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다음 경매 때도 푸짐한 이쁜 물품을 많이 판매하도록 할 테니 많은 분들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모두 안녕!